상상해보세요. 분주한 도시의 좁은 거리에서 걷고 있는 자신을. 앞쪽에는 에너지가 넘치는 활기찬 시장이 펼쳐져 있습니다. 다양한 상품들로 가득 찬 노점들을 지나치며 생동감 넘치는 인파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옷, 과일, 전자제품, 그리고 심지어는 평생의 동반자가 될 사람까지. 이곳에서는 아내를 찾는 것이 신선한 농산물을 고르는 것만큼이나 흔한 일입니다. 단돈 10,000원으로 평생의 동반자를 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속지 마세요. 이 과정은 보이는 것보다 훨씬 복잡합니다. 오늘은 시장에서 아내를 찾는 것이 익숙한 전통인 나라들에 대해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이 관습으로 여러분을 놀라게 할 수 있는 나라를 공개할 예정입니다. 1. 말레이시아입니다. 사랑과 결혼의 개념을 재정의하는 경험을 준비하세요. 사랑과 아름다움이 프리미엄으로 거래되는 독특한 결혼 시장을 상상해보세요. 말레이시아에서는 이것이 현실입니다. 이 이국적인 결혼 시장에서 말레이시아 여성들은 매우 소중하게 여겨지며 가격은 대략 8만 원에서 10만 원 정도입니다. 하지만 모든 남성이 이러한 아름다운 여성들을 감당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상당한 투자를 할 준비가 된 사람만 가능합니다. 돈이 있다면 말레이시아의 매력적이고 신비로운 여성들에게 사랑받고 소중히 여겨지는 특권을 느낄 수 있습니다. 행복에 투자하여 사랑을 찾고자 하는 사람들에게는 천국과도 같은 곳입니다. 진주 같은 피부와 검은 머리를 가진 이국적인 미인들이 베일 뒤에서 매력을 뽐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 나라에서 사랑은 거래로 가격에 따라 독점성과 열정을 약속합니다. 사치와 욕망이 만나는 로맨스에 빠져보세요. 말레이시아는 진정한 사랑이 비싸더라도 찾기만 한다면 당신의 것이 될 수 있음을 보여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름다운 말레이 여성들은 순수한 매력과 남자에게 보여주는 존경심으로 정말 특별합니다. 부자든 가난하든 직업이 있든 없든 말레이 여성과 데이트를 시작하면 파트너에서의 겸손, 존엄성, 존경의 진정한 본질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매력적인 여성과의 관계에 대해 알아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원하는 여성의 유형에 대한 명확한 아이디어가 있다면 dating 웹사이트에서 말레이 여성들을 쉽게 검색할 수 있습니다. 검색을 시작하기 전에 말레이 여성 커뮤니티의 규모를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성이 적다면 매칭도 적을 수 있습니다. 말레이 여성은 당신의 언어를 구사하는 사람과의 관계를 찾고 있다면 훌륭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2. 중국입니다. 중국의 오랜 일자녀 정책은 성비 불균형을 초래하여 남성과 여성의 수에 심각한 차이를 만들었습니다. 중국 사회과학원 보고서에 따르면 이 불균형으로 인해 23만에서 40만 명의 중국 남성이 20년대 동안 독신으로 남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심각한 상황은 많은 사람들을 절망적인 조치로 몰아넣었고, 베트남과 같은 이웃 나라에서 신부를 구매하는 경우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농촌 지역에서는 아내를 구매하는 관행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베트남 여성들은 결혼이나 다른 목적으로 자주 데려와지며 가격은 2,600달러부터 시작됩니다. 이 불안한 시장은 비정상적이고 비윤리적인 방법으로 파트너를 찾으려는 사람들에게 암울한 현실을 드러냅니다. 만약 당신이 외로운 마음을 달래기 위해 중국 파트너를 찾고 있다면 중국이 당신에게 적합할 수 있습니다. 베트남은 모든 것이 돈과 관련된 사랑의 시장으로 변모했습니다. 이 동남아시아 국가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믿을 수 있나요? 2909년부터 2013년 사이에 당국은 18명의 베트남 여성을 이 착취적인 거래에서 구출했습니다. 이들은 여성 한 명당 약 5,000달러에 달하는 시장 가치를 드러냈습니다. 믿을 수 있나요? 이 젊은 여성들은 대부분 농촌 및 소수 민족 공동체 출신으로 인신매매에 특히 취약합니다. 인신매매범들은 재정적 이익과 가족 지원을 약속하며 그들을 유인하고 교육과 정보 접근의 부족을 악용합니다. 이 여성들이 중국으로 국경을 넘으면 그들은 열악한 상황에 직면하게 됩니다. 많은 이들이 집에 갇혀 혹독한 환경에서 일하도록 강요받고 일부는 농촌 지역의 노인에게 팔리거나 대도시에서 매춘으로 내몰리기도 합니다. 그들은 불법 이민자 단속을 위해 지역 당국이 점검할 때만 발견되어 베트남으로 송환됩니다. 이집트에서는 전통과 필수적인 요구를 독특하게 결합한 놀라운 결혼 방식이 결혼 게임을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함께 알아보며 이집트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아래의 댓글로 남겨주세요. 3. 이집트입니다. 이집트에는 임시 결혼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이는 가장 필요로 하는 가족들이 딸을 외국인에게 결혼시키고 재정적 이익을 얻기 위해 고안된 것입니다. 이러한 계약은 놀랍게도 단돈 9달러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많은 고비용 국가의 식사 가격보다 저렴한 금액으로 임시 결혼 계약을 체결할 수 있습니다. 이 계약의 구체적인 내용은 외국 남편이 자신의 나라로 돌아갈 때 종료됩니다.
이는 양 당사자에게 상당한 기회를 제공하는 경제적인 옵션입니다. 이집트 사회는 상당히 가부장적이며 여성들은 종종 가치를 제대로 평가받지 못하고 개인 발전의 기회가 부족합니다. 많은 여성들이 동의 없이 결혼하게 되며 이로 인해 행복과 자신이 소중하다는 느낌을 줄 수 있는 외국 남편을 찾게 됩니다. 이집트 여성들은 배려심이 깊고 존중하며 애정이 넘치는 미국 남성에게 특히 매력을 느낍니다. 그들은 자신을 특별하고 사랑받고 있다고 느끼게 해줄 파트너를 찾고 있습니다. 이 여성들은 본래 수줍고 내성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지만 외향적이고 활기찬 남성을 찾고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웃음을 사랑하고 유머가 없는 삶을 상상할 수 없다면 이집트 아내가 당신의 완벽한 짝이 될 수 있습니다. 이집트 여성들은 놀라운 유머 감각을 가지고 있으며 부정적인 것보다는 긍정적인 측면에 집중합니다. 그들은 대화로 문제를 해결하고 합의에 도달하는 것을 선호하기 때문에 의견 충돌이 드뭅니다. 또한 다른 사람을 판단하지 않으며 그런 행동이 시간을 낭비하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이집트 여성과 결혼하는 것은 관계를 통해 더 많은 멋진 특성을 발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집트는 문화가 섞이고 지속적인 유대감을 형성하는 국제사랑 이야기를 쓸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 흥미롭고 저렴한 결혼 기회는 아름다운 여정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어떤 곳에서는 결혼하기 위해 200마리의 소가 필요할 수도 있다는 사실에 놀랄 것입니다. 계속하기 전에 여러분 모두에게 특별한 요청이 있습니다. 듣고 계신 여러분이 저를 도와주실 수 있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이는 이 채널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렇게 해주신다면 저와 제 팀은 이슈를 더욱 멋지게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거래가 성사되었나요? 4. 남부 아프리카입니다. 남부 아프리카의 결혼 방식은 전통과 현대성이 독특하게 결합된 매력적인 모습으로 종종 서구의 기대를 뛰어넘습니다. 여기서 결혼 과정은 독특한 협상으로 이루어지며 신부는 소나 현금으로 확보됩니다. 가족은 중재자로서 중요한 역할을 하며 이러한 결혼을 조직하는 방식은 많은 외부인들을 놀라게 합니다. 역사적으로 남아프리카 남성들은 신부를 확보하기 위해 여러 마리의 소를 제공해야 했습니다. 오늘날에도 소를 사용하는 관행은 계속되고 있지만 많은 거래가 이제 현금으로 이루어집니다. 이러한 변화는 도시화와 변화하는 경제 현실에 의해 촉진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한 마리의 소 가격은 상징적인 14달러에서 시장 가격인 420달러까지 다양합니다.
최종 지참금은 신부가 평가받는 소의 수에 한 마리의 소 가치를 곱하여 결정됩니다. 이 금액은 상당할 수 있으며 이혼 시에도 신부의 가족에게 남아 있습니다. 남아프리카의 결혼 시즌은 12월로 매끈한 독일 차들이 먼지 나는 거리에서 돌아다니고 가족들은 전통적인 경제 협상을 준비합니다. 이러한 논의는 일반적으로 신부의 가족이 주도하며 그들이 딸을 키우기 위해 투자한 상당한 금액을 강조합니다. 농촌 지역에서는 한 가족의 밭에서 다른 가족의 밭으로 소가 이동하는 것이 여전히 부의 상징으로 여겨집니다. 그러나 도시와 도시화된 지역에 사는 많은 흑인 남아프리카인들에게 소는 점점 더 상징적인 의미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지불은 이제 대부분 현금으로 이루어지지만 가격은 여전히 소의 가치를 기준으로 계산됩니다. 전통과 현대성이 결합된 이 독특한 결혼 시장은 남부 아프리카에서 경제적 협상이 결혼 과정의 필수적인 부분임을 보여줍니다. 소와 같은 물질적 아이템이나 현금 지불을 통해 이러한 지참금은 이 지역의 지속적인 문화적 관습의 증거입니다. 5. 불가리아입니다. 신부가 시장에서 팔리는 곳에 대해 들어본 적이 있나요? 불가리아의 카라이지스 공동체 내에는 신부 시장이라는 독특하고 논란이 많은 전통이 있습니다. 정교회 대속제 기간의 첫 번째 토요일, 에스티에라 지에이고레트 마을은 분주한 축제로 변모합니다. 이 하루 종일의 축제에서는 춤, 음악, 음식, 그리고 신부 가격 협상의 중요한 전통이 포함됩니다. 아름다운 옷과 금 장신구를 착용한 젊은 소녀들이 어머니와 함께 이 시장에 참석합니다. 어머니들은 자랑스럽고 축제 분위기 속에서 딸들과 함께 성장합니다. 이 전통은 카라이지스 공동체의 일부로 수세기 동안 이어져 왔습니다. 소녀들은 아름다운 옷과 금 장신구로 장식되어 있습니다. 카라이지스는 복잡한 신부 가격을 협상하고 결국 결혼을 정합니다. 그러나 이 관행은 소녀들의 처녀성에 초점을 맞추기 때문에 논란이 많습니다. 카라이지스 공동체에서는 젊은 소녀들의 처녀성이 그들이 팔리기 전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만약 소녀가 처녀라면 그녀의 가족은 훨씬 더 높은 가격을 받을 수 있습니다. 반면 처녀가 아니라면 가격은 상당히 낮아집니다. 이 날은 소녀들이 잠재적인 남편들을 만날 수 있는 유일한 기회이며 그 외에는 데이트가 금지되어 있습니다. 남성들도 같은 공동체 출신이어야 하며 외부와의 결혼은 엄격히 금지됩니다. 광범위한 협상 후 젊은 소녀들은 대략 5,000원에서 10,000원 사이에 남성에게 팔립니다. 불가리아 과학 아카데미의 민속학자인 벨코 크루스테프는 남자는 그녀의 처녀성을 사고 아내를 사는 것이 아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는 뉴욕 타임즈에 보도되었으며 카라이지스 공동체에서 자녀들이 16세에서 20세 사이에 결혼하는 문제를 정확하게 반영합니다. 많은 소녀들이 납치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8학년에서 학교를 중퇴하며 이는 가족들이 그들을 좋은 가격에 팔 수 없게 만듭니다. 이로 인해 이러한 소녀들은 집에 갇혀 있으며 여성의 문해율이 높아지는 원인이 됩니다. 세계은행에 따르면 불가리아 여성의 고등학교 교육을 받은 비율은 단지 10%에 불과하며 남성은 16%입니다. 불가리아 비정부기구인 아밀라페의 보고서에 따르면 소녀들의 52%는 부모가 그들을 팔기로 한 결정에 반대하며 몇몇만이 이 전통을 받아들입니다. 모바일폰과 인터넷의 발달로 이 소녀들은 이제 다양한 플랫폼과 정보에 더 쉽게 접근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불가리아 신부는 확실히 고려할 가치가 있습니다. 겉보기에는 비싼 가격처럼 보이지만 많은 신부들은 성숙하고 남성과 정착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많은 돈을 쓰고 싶지 않은 사람들에게도 나이가 많은 남성과 결혼함으로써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최고의 불가리아 신부들은 그들의 헌신과 성숙함으로 가격을 정당화합니다. 아내를 찾는 사람들에게 우편 주문 불가리아 신부는 훌륭한 옵션을 제공합니다. 이들은 놀라울 정도로 저렴할 수 있으며 카탈로그와 온라인 매칭 서비스를 통해 월 $20에서 $80 사이의 비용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가격이 비싸 보일 수 있지만 사용하는 웹사이트에 따라 실제로 얼마나 저렴한지 곧 깨닫게 될 것입니다. 게다가 불가리아 신부들은 충성심과 헌신으로 잘 알려져 있어 헌신적인 파트너를 찾는 모든 이에게 훌륭한 선택이 됩니다. 불가리아 신부들은 예쁘고 지적입니다. 이 아름다운 여성들은 직업과 가정생활의 독특한 균형을 제공합니다. 이렇게 매력적이고 교육받은 파트너를 찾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 불가리아 신부와 결혼하는 것은 후회하지 않을 결정입니다. 그들은 당신의 삶의 기쁨과 행복을 가져다주며 매력적이고 다재다능한 신부들 덕분에 우편 주문 불가리아 신부의 비용은 모든 페니의 가치가 있을 것입니다. 다음은 전통과 비용이 도시와 농촌 지역 간에 크게 다르게 나타나는 수단의 매력적인 결혼 세계입니다.
6. 수단입니다. 수단, 공식적으로 수단 공화국으로 알려진 이 나라는 북동 아프리카에 위치하며 매년 수천 건이 결혼식이 열립니다. 이 문화적으로 풍부한 국가에서는 세 가지 주요 유형의 결혼이 있습니다. 민법, 종교, 관습. 이 모든 형태는 널리 인정받고 수용되며 커플들은 자신들의 선호와 신념에 가장 잘 맞는 것을 선택할 자유가 있습니다. 주로 이슬람 국가인 수단은 많은 결혼 관습에 영향을 미치는 높은 비율의 무슬림이 있습니다. 이제 남수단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서 결혼 관습은 독특하고 흥미로운 재정적 함의를 가집니다. 남자가 여자를 아내로 맞이하고 싶다면 그의 가족은 그녀의 협상된 가치에 따라 소나 염소를 사용하여 지불해야 합니다. 결혼 후 여성들은 많은 자녀를 낳을 것으로 기대되며 특히 딸들은 더 많은 가축을 얻기 위한 자산으로 여겨집니다. 어린이 및 조기 결혼은 남수단에서 흔하며 여자의 50% 이상이 18세 이전에 결혼합니다. 종종 젊은 소녀들은 더 많은 자산을 가진 노인 남성과 결혼하게 되며 이는 더 매력적인 파트너로 여겨집니다. 수단에서 결혼 비용은 크게 다릅니다. 도시 지역에서는 결혼식이 상당히 비쌀 수 있으며 일반적인 중산층 결혼식 비용은 대략 1,000만 원으로 이는 많은 수단 시민들이 감당할 수 없는 금액입니다. 오직 가장 부유한 가정만이 이러한 호화로운 의식을 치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농촌 지역에서는 상황이 전혀 다릅니다. 호화로운 의식은 종종 필요하지 않습니다. 신부 가격을 지불한 후 남자는 그의 신부를 데려갈 수 있습니다. 많은 농촌 수단 가족들에게 결혼은 사랑의 축제가 아니라 빈곤에서 벗어나는 방법으로 여겨집니다. 남수단에서는 결혼을 중요한 경제거래로 여기는 가족들이 흔합니다. 도시 결혼식은 상당한 재정적 투자가 필요할 수 있지만 농촌 지역에서는 신부를 소로 구매하는 것이 9달러에 불과한 경우도 있습니다. 따라서 문화적 측면이나 재정적 역학에 관심이 있든 수단과 남수단의 결혼은 이러한 매력적인 국가들에서 전통과 경제가 어떻게 얽혀 있는지를 독특하게 보여줍니다. 새로운 삶과 파트너를 위해 이주를 고려하고 있다면 이러한 관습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7. 인도입니다. 인도는 놀라운 거래로 결혼 시장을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가부장적 가치가 지배하는 나라에서 여성들은 동반자를 찾는 이들에게 상품이 될 수 있습니다. 놀랍겠지만 단돈 73원에서 50원으로 파트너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상상해 보세요.
인도는 남성들이 비용 부담 없이 파트너를 찾을 수 있는 최고의 목적지가 되었습니다. 마치 사랑을 쇼핑하는 것처럼 마음에 들지 않으면 파트너를 바꿀 수도 있습니다. 현대의 외로움을 해결하는 이 저렴한 솔루션은 즉각적인 사랑을 찾는 이들에게 독특한 기회를 제공합니다. 인도의 결혼 시장은 여러 사회경제적 요인에 영향을 받습니다. 지참금 제도는 공식적으로 금지되었지만 여전히 농촌 지역과 저소득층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신부의 가족은 종종 신랑의 가족에게 상당한 금액을 지불하며 이는 역설적으로 신부가 낮은 가격에 구매되는 시장을 형성합니다. 이 전통은 일부 측면에서 현대화되어 외국 남성도 이러한 계약에 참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더욱이 인도의 불균형한 성비는 2023년 인구조사에 따르면 1057 남성당 1000 여성으로 상황을 더욱 복잡하게 만듭니다. 이러한 불균형은 신부에 대한 경쟁을 증가시켜 때때로 금전적 측면에서 비용을 낮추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인도의 결혼 시장의 또 다른 흥미로운 측면은 문화적 다양성입니다. 28개 주와 22개의 공식 언어가 있는 인도는 문화적 역학이 크게 다릅니다. 하리아나와 펀자브와 같은 주에서는 성비가 특히 불균형하여 신부 구매가 더 흔하게 이루어집니다. 반대로 케랄라와 타밀나두와 같은 남부 주에서는 성평등에 대한 보다 진보적인 태도를 보이며 결혼 시장이 다르게 형성됩니다. 8. 아프가니스탄입니다. 아프가니스탄에서는 거의 모든 결혼이 전통적인 중매 과정으로 시작됩니다. 이 복잡한 시스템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그리고 왜 때때로 아내를 사는 것처럼 보일 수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아프가니스탄 문화에서 신랑의 가족은 신부의 가족에게 제안을 하며 신부의 가족은 이를 수락할지 거절할지를 결정합니다. 합의가 이루어지면 가족들은 신부의 집에 모여 결혼 세부사항과 신부 가격을 협상합니다. 아프가니스탄에서 신부 가격은 RR로 알려져 있으며 이는 상당히 다양합니다. 이 가격은 신부의 가족 배경, 교육, 기술, 나이, 아름다움, 평판, 그리고 지역사회의 최근 신부 가격에 따라 영향을 받습니다. 커플은 종종 상담을 받지만 이 협상에서 그들의 역할은 매우 제한적이며 가족이 내린 결정을 수용해야 합니다. 협상은 매우 상세할 수 있으며 음식 및 케이터링, 신부 친척을 위한 의복, 결혼 계약서를 작성하고 의식을 수행하는 성직자에 대한 비용과 같은 다양한 결혼 비용을 포함합니다. 이러한 물류는 신속하게 해결될 수 있지만 신부 가격에 대한 논의는 길어질 수 있습니다. 2024년 기준으로 아프가니스탄의 평균 신부 가격은 수백 달러에서 수천 달러까지 다양합니다.
예를 들어 일부 농촌 지역에서는 $1,000로 시작할 수 있지만 도시 중심에서는 수천 달러에 이를 수 있습니다. 이는 역사적 일화와 극명히 대조되며 일부 지역에서는 신부 가격이 $9에 불과했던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는 오늘날 믿기 어려운 수치입니다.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우리 채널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지원은 저희에게 큰 의미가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나타나는 영상을 클릭해보세요. 분명히 여러분이 좋아할 콘텐츠입니다. 다음에 다루고 싶은 나라에 대한 댓글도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